아유 지겨워. 이렇게 짜. 짜긴 뭐가 짜. 짜요, 어머님. 너무 쩔었나 짜다니까. 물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거안 좋은데. 엄마, 이거 뭐예요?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. 고구마 호박이 뭐야? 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. 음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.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. 호박 치... 고구마요. 그래 호마 호금... 아니 <laughs> 호구마요? 호, 오박, 고... 고, 바, 고, 마, 호박 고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. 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 <laughs>